안녕하세요. 네. 늘찬병원의 내과 전문의 박혜원.
저는 정형외과를 맡고 있는 서은우라고 합니다.
<laughs> 네, 언제부터 맡고 계셨나요?
네. 네, 맡고 있었습니다.
<laughs> 네.
계속. 계속, 계속, 네.
네.
<laughs>
저희가 11화 업로드가 조금 늦어지긴 했는데, 네.
네.
오늘도 재밌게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다쳤어요, 누군가가.
아, 맞다, 맞다, 맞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아주 아주 응급 상황이에요.
네.
과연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스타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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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트!
오늘 이익준 교수님 생신이시죠?
어?
그것도 아니?
생일 축하한다고 전해주세요.
나 오늘은 익준이도 볼일 없는데.
아.
혹시 뵙게 되면 생일 축하.
아, 그래서 되게, 그래서 못 벗어난다 보구나.
왠지
생일이라서.
아, <laughs> 되게 아, 혹시 왔나?
어, 생일이니까 봐야 되는 거야. 봐야 되니까, 계속 이유를
혹시 왔나? 그래서
통증 심해 보이니까 pain
만들어서,
아,
control하고 엑스레이 찍어서
어,
어떡하냐.
뼈 상태 한번 확인해.
그런 거지.
아, 네, 이거 왠지 익준인가 보다, 그러면.
어, 나한테 그래 본 적은 없지.
다치니까. 네.
어.
아, 빨리 쉬어야죠.
<laughs>
네, 율제병원 응급실입니다.
외상 환자인데요.
껐어, 지금.
남자 40대로 추정되고 mental은 drowsy, vital은 BP 150에 90, heart rate 80회, 호흡수 12회, 체온은 36.7도입니다.
그러니까 익준인가 보다. 이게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왜?
누군가한테 뒤통수 가격
지난번에 끝나고 나서 다들 익준이라고 결국은.
어,
왜냐하면 모든 커플이 다 응급실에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이루어지는 분위기야?
처음에 안정환하고 겨울이가 만났는데 약간 트러블이 있었던데도 응급실이고 둘이 벌레 잡는 거를 보여준 것도 응급실이야.
어, 어, 그 벌레, 벌레, 벌레. 어, 어, 어.
그러니까 약간 뭔가 이어주는 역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추민한 선생도 왜 아플 때 양석형이 응급실로 달려가서 짜잔!
추추도 왜? 아,
<laughs> 약간 이렇게 해주는데, 그래서 이게 응급실이 뭔가 그 누구냐 그쪽 커플도 그 동생하고 익순이랑 그쪽 커플도 아파서 오는 이렇게 뭔가 우연하게 만나는 거 다 응급실.
아, 어, 그치. 동생도, 어, 아파서 왔지. 어,
그래서 결국은 송화랑 지금 익준이 커플만 응급실에서 이벤트가 없었다는 거지.
어, 어, 일만 했지.
<laughs> 그렇지, 일만 했지.
어,
그래서 뭔가 지금 다 추측은 결국은 익준이다.
어, 그렇구나.
뭔가 이어주려고 지금 그런 얘기가 있더라.
어, 그 사람들이 아파야지 이어지나?
에서.
약간 그런 것도 있나 봐.
어,
익준아, 익준아, 일어나봐.
아, 너무 무섭다 진짜.
익준아, 너 집이 어디야?
왜 지금 와서 깨워? 아까 다 확인하셨는데 왜 이제 와서 확인하시려고 그래?
아니지, 그래도 의식은 계속 다들 <laughs> 자기가 확인하고 싶을 때 계속 계속 푸필.
<laughs> 이거 우리 옛날에 만약에 얘네들이 학생이었으면 서로 오스키 할 때 <laughs> 서로 이거 했을 때 같은 조였으면은 학생 때 오스키 한다고 같이 계속 주사 서로 넣고 서로 이렇게 하고 우리 그것도 하잖아.
어, 맞아, 맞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CPR 처음에 할 때, 맞아.
그것도 한번 다 해보잖아.
심폐소생술.
약간 그런 느낌 날 것 같아. 아니, 웃으면서 할 일은 아니지만.
에휴, 맞아. 다 주치의들이네, 다 주치의들.
음.
계속 확인하겠네.
하지마.
그만 좀 해라, <laughs> 그만 좀 해. 그만 좀 해. 막 이러면서.
근데 익준이 수술들은 다 어떡하냐. 지금 그게 문제는 아니지만.
아,
아, delay 시켜야죠.
과장님하고 통화했어. 당장 내일 수술이랑 이번 주 수술들은 과장님이 대신 해주시기로 했고,
벌써 어레인지를 다 했어.
다 했어. 어.
다음 주 수술부터는 환자분들 상담해서
이게 제일 중요한 일이었거든.
어,
일정 다시 잡아봐야지.
저희가 진짜 이거 그래서 사실 병가도 못 내고, 그쵸, 이렇게 급하게 뭐 이런 생기는 경우에 대해서 대비할 인력이 없는 게 제일 문제이기도 해요.
아, 그렇죠. 어레인지. 어, 생기는 경우도 많으니까. 음,
그래서 수술 취소할 때도 있고 막.
그게.
음.
오늘 뭐해?
나? 왜?
밥 먹자.
아, 이거 그 진가 보다.
오늘 너 생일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그때 석현이가 얘 좋아한다고 고백해서 얘도 사실 좋아했잖아.
석현이가 고백하고, 음.
익준이도 좋아했는데 이때는 왠지 이 의리 왠지 그러면 안 될 것 같은.
아, 의리? 의리가 더 중요해.
자기 감정에 충실하지 못하는.
음.
왜냐면 이것도 이 친구도 또
근데 여자가 자기한테 왔는데 그게 보일 텐데.
근데 그래도 그렇지 못해.
아, 그래, 나는 뭐 그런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어.
일반적으로 이거는
<laughs> 그런 적 있나?
뭐 나도 그러지는 않았지만 어쨌거나 일반적인 그 심리는 그렇지.
아, 두 남자가 좋아한 적이 없어서.
이따 저녁에.
이달에선 뭐 드레싱 했어? 응.
어?
어, 잘했어. 그리고 염세 교수님이 학회 발표 때문에 자료들 데이터 뽑아보라고 하셨잖아.
아, 데이터. 임신중독증 산모 데이터?
어? <laughs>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
어, 그거 맞아. 다 했어? 언제까지 낼까?
거의 다 했어요.
어, 이것도 붙이네.
오늘 밤까지 보여드릴 수 있어요, 선생님.
아, 그래. 어, 수고했어.
아, 왔다 갔다 하는구나.
그러니까 말이 짧은 거지.
어,
왠지 기분이 안 좋아.
그냥 습관.
습관이네요, 언어 습관.
이거는 습관이지.
그런 친구들 가끔 있어요.
맞아.
내가 악역 아니에요.
그런 환자도 많아요.
아, 맞아. 그런 환자도 많아요.
저 영어로 말도 못하고.
맞아.
왜?
응? 아니, 반말.
이거 아니요. 왜?
아, 왜, 뭐.
왜? 왜? 왜요?
아, 왜요라고도 안 하고, 왜?
왜?
아, 그래? 이렇게 <laughs> 반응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다 순간 당황해. 이렇게 하다가.
그냥 그런 사람들이 있는 거라 생각하고 너무 신경 쓰지 말기.
맞아요.
우리 신경 쓰지 말기.
속상해.
속상해하지 않기 약속.
보통 뇌종양 수술 전에 여러 가지 목적으로 뇌혈관을 보는 CT를 찍어보는데요. 뇌혈관 CT 결과에서 불행인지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눈으로 가는 동맥에 약 8mm 정도의 동맥류가 발견됐습니다.
동맥류요?
그러니까. 아, 근데 늘 환자들이 얘기하는 거야.
뭐라고?
병원만 오면 모르는 게 자꾸 생긴다고.
아, 맞아요.
그래서 검사하기 겁난다고.
근데 검사를 해야 그 다음 과정을 할 수 있으니까요.
그 얘기. 맞아. 근데 그 얘기 진짜 많이 하시거든요.
예.
검사하기 겁난다.
예. 근데 모르는 채 넘어갔으면 터졌으면은, 예, 그게 더 문제잖아요.
맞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음. 아, 약간 어떻게 보면 감사한 일이죠.
예. 예.
우연히 발견된 거니까.
제가 또 예전 얘기를 하면은 <laughs>
<laughs>
아니, 가끔씩 가끔씩 그런 생각할 때가 있어요. 왜 수술 전 검사에 뭐 이렇게 뭔가 많이 할까?
많이 할까? 어.
라고 저도 사실 그렇게 생각한 적이 있는데, 제가 그런 생각을 없게 만든 계기가 있었는데, 그 환자분 중에 한 명이 아마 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하려고 아마 입원을 하셨던 것 같은데 검사를 했어요.
예. 아,
검사를 했는데 거기서 우연치 않게 신장, 콩팥에 암을 발견한 거죠.
발견.
그러니까 당연히 정형외과 수술은 취소.
암이 먼저죠.
예, 취소되고 뭐 했는데, 되게 어떻게 보면 저희가 다시 와서 나중에 감사하다고 했거든요.
음. 음,
왜냐하면은 그거를 나중에 발견했으면은 뭔가 더 큰 일이 이루어질 수 있을 건데, 증상이 없을 때 우연찮게 검사한 거니까 일이 작게 해결된 게 있거든요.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저도 그냥 그런 생각해요. 이런 데서 우리가 뭐 검사를 이것저것 하다 보면 진짜로 발견되는 경우가 많고, 이게 어떻게 병원에 와서 뭐 검사하면은 자꾸 뭔가 일이 생기는 것 같지만 어떻게 보면은 좀 작을 때 발견하는 거잖아요.
많아요. 네. 미리 미리 발견하는 거.
그래서 예, 그런 면에서는 참 검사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도 계속 이제 뭐 바쁘다는 핑계로 안 하는 경우도 많고 그러긴 한데, 예, 검사는 해보는 게 참 중요하다는 걸 그때 많이 느꼈어요. 예.
아,
야, 넌 도구 주는 거 하나 제대로 못하면 대체 뭘 잘해?
죄송합니다.
그 머리로 어떻게 의사가 됐어?
그쵸. 네.
너 이렇게 머리 나쁜 거 부모님은 알고 계시지?
네.
그래도 부모님은 너 의사 됐다고 좋아하시지?
진짜.
그럼요. 좋아하셨죠.
죄송합니다.
어쩜 저렇게 똑같은 레파토리일까?
넌 죄송합니다밖에 할 줄 몰라?
<laughs>
센스도 없고 머리도 나쁘고 큰일이다 큰일.
모든 분이 저러진 않아요.
네, 교수님.
하지만 이런 에피소드가 있다는 거는요, 공감하는 사람은 많다는 거예요.
많아요. 아유, 있어요. 저런 분들 꼭 한 번은 만나요. 저런.
생각보다 많죠.
아이, 그럼요.
예. 각 과마다.
내가 지금 너무 리얼해서 깜짝 놀란 거야. 이렇게 리얼하게? 막 이러면서 막 저 멘트 너무 똑같은 거죠. 막.
어투도 비슷해.
어투, 어투, 어투. 와, 진짜, 네. 네 부모님은 너 그러고도 의대 갔다고 뭐 의대 갔다고 좋아하시지?
네. 미역국 드셨지? 약간 이런.
뭐 이런 멘트들. 안, 야, 진짜 막 그때 막 생각이 막. 네, 진짜 저 때는 막 쭈구리가 돼가지고 막 뭐, 근데 뭐 분노고 뭐고 이런 거라기보다 빨리 이 상황이 벗어나기를 막 이런 약간 이런 것뿐이 없었던 것 같아.
그때는 기죽고 살았던 시절이라 내가. 그치, 맞아.
<laughs> 진짜.
그러게. 왜 이렇게.
전 일만 잘못했는데 왜 100을 혼내실까요?
그러니까.
석션 실수는 제가 했는데 왜 우리 엄마 아빠까지 소환하시는 걸까요?
그냥 자동 완성되어지는 문장이라 생각해.
그래도 되게 위로해주잖아. 우리는 위로 안 해줬어.
어.
너 때문에 까였다고 얘기했지.
너 때문에 분위기 안 좋아졌잖아! 막 이러면서 막.
위로를 무슨.
윗년차들 착한 윗년차들이에요.
그럼 이게 여기서 원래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서 그 헬로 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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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1년 차든 쟤만 남는데.
어. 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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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고. <laughs> 맞아. 위에서부터 이렇게 쭉 내려오는 건데.
어려운 결정인 거 알지만 그래도 저라면, 제 가족이라면 전 당연히 시술할 거고 시술하라고 할 겁니다.
이건 너무 당연한 거야. 동맥류인데.
근데 대부분 부정을 맨 처음에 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가족분들과 다시 한번 상의해 보시고 그래도 시술하길 원하지 않으시면 제가 다시 한번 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 암도 마찬가지고.
오, 이게 틀려진 거네. 설득하는 방법인 거죠. 내가 다시 와서 될 때까지, 오케이 할 때까지 설득하겠다.
성민아.
아, 근데 이게 그 사람도 진짜 여유가 있어야지 할 수 있는 얘기긴 해요.
네. 아, 맞아요. 네. 그게 근데 그 여유라는 게 시간적인 여유보다 마음의 여유가 더 큰 것 같아요.
예. 경험, 마음의 경험과 경험도 필요하고 사실 정석적인 대로 그냥 얘기하고 결정하세요와 사실은 더 이게 또 너무
경험, 맞아. 음,
너무 보기 좋아.
하면은 부담 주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게 선을 지키는 게 되게 어려워.
맞아, 맞아.
너무 하면은 그러니까 너무 밀어붙이는 느낌이고 또 너무 안 하면 또 방치하는 느낌이고 이 선을 지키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드라마다 보니까 선을 정말 적절하고 정석적으로 FM대로 너무 딱 좋아진 게 있는데
맞아요. 어려워. 맞아요.
그럼 매사에 선을 딱 잘 지켜.
저만 해도 컨디션 좋을 때 이거 잘 하다가요, 컨디션 나쁘면은 갑자기 훅 올라갈 때도 있고요, 컨디션 안 좋으면 훅 내려갈 때도 있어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제 결국엔 나중에 또 저도 섭섭하다는 얘기 들은 적도 있고, 예, 왜 이때 이렇게 얘기 안 하셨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안 했어요.
라고 섭섭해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저렇게 뇌동맥류가 뭐 아까 사망 얘기했었잖아요.
예, 예.
저렇게 얘기하면 왜 이렇게 겁을 주냐고 이렇게 얘기가 나올 때도 있어요.
맞아요. 예, 예, 그쵸.
근데 나는 분명히 사실을 설명한 것 같은데 겁준다고 막 뭐라고 하실 때도 있고.
예. 그런, 맞아요. 저도 이제 겁는 그런 느낌일까봐 말을 좀 이렇게 돌려서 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거든요.
맞아. 돌려서 할 때도 있고.
예, 어려워요.
어려워요.
그러니까 듣는 사람에 따라서 기분이
보호자분들
음, 맞아, 맞아, 맞아.
틀려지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진실을 얘기한다고 하지만 듣는 사람에 따라서 굉장히 거부감이 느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맞아, 맞아.
그러니까 선 지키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예, 어려워요.
소리 하셔 들
기가 괴롭혀서가 아니라
네.
어, 나갔다.
자기가 멍청해서 환자가 안 좋아지는 것 같다고.
아,
아이고,
중환자실 턴하면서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요.
아이고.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지난주 돌아가시는 환자분 계속 보면서 자기가 이 일을 계속 해도 되는지 회의가 든다고
음.
아, 그렇죠.
하더라고요.
저 때 제일 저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뭐 외부의 압박이나 뭐 잠 못 자고 이런 거를 떠나서 내
아, 일단 외부의 압박을 느낄 마음의 여유도 없고 혼나면 혼나나 보다 혼나는 게 너무 익숙해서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아까 그 혼나는 거 정도는 그냥 이렇게 빨리 시간 지나가 막 이런 거고, 이게 제일 압박감이, 이게 약간
내가 이거를 해도 되나? 예.
바이탈과의 숙명인데, 저 진짜 이거 똑같은 거 느꼈어요.
음,
2년차 처음 중환자실 맡았을 때.
음,
내가 주치의인데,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나보고 이거를 하라는 거지. 밤이 되면 아무도 없어요.
음.
내가 주치의거든. 근데 사실 환자들은 밤에 무슨 일이 일어나거든. 근데 그날도 중환자실이니까 늘 이제 뭐가 많은데 뭔가 일이 이벤트가 일어나서 환자분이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날 하루 종일 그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를 않는 거예요.
아, 이때 이렇게 할 거야.
그러니까
저때 저렇게 할 거야.
내가 아니었으면 살릴 수 있지 않으셨을까가 되게 커요.
아,
내가 2년차 초반이라서 내가 뭔가 제대로 그 상황에 맞춰서 몰라서 잘 못해서 그래서 나 때문에 돌아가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진짜 크고, 그게 이제
음, 음. 아, 그게
그게 진짜 커요. 이때 중환자실 처음 맡았을 때. 그래서 그날 하루 종일 저도 진짜 똑같은 생각을 했어요. 나 때문에 돌아가신 거야. 내가 이 일을 과연 할 수 있을까?
자책.
내가 앞으로도 다른 분한테 피해를 끼치면 어쩌지? 막 이 생각에 그날 진짜 도망가고 싶은 거죠. 실제로 도망가고 싶었는데 나는 도망갈 만한 그 뭐라 하지? 용기도 없었던 거예요. 그렇게 막 고민하다 보니까 또 아침이 됐어. 그럼 또 다시 기계처럼 다시 또 회진돌로 갔어요. <laughs> 나는 또 아무 생각 없이 막. 저도 이게 딱 어떤 마음인지는 알 것 같아요.
무슨 마음인지는.
진짜로. 그날 그랬었어요. ICU 처음 돌아가셨을 때. 그분이 누군지도 아직도 기억나고.
아이 기억이 나.
아직도 기억나.
아유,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죠? 네.
아유, 그냥.
근데 이제 오늘 결말이 다 나와서 너무 행복해요.
아, 너무 너무 로맨스를 좋아해, 로맨스.
<laughs> 로맨스를 좋아할 나이.
아, 로맨스를 좋아. 아, 한창 로맨스를 좋아할 나이구나, 중년. <laughs> 아직 막장 별론가?
좋아, 좋아. 어? 아니, 난 막장보단 아직 어쨌든 로맨스가 더 좋아요.
어, 아직은 로맨스가 좋은 나이.
네. 어. 네, 네. 그러면 요번엔 좀 늦긴 했지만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로맨스가 좋은 나이. <laughs>